정말 미안해.
자, 지금 무게가 같은 책 열세 권에 들어있는 상자래요. 아, 상자 안에 책이 열세 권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자, 그랬을 때 이거 무게가 지금 구와 오분의 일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얘는 이 구와 오분의 일이라는 건 상자랑 책 열세 권을 더한 무게가 얘라는 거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빈 상자의 무게가 십분의 일이라고 그랬죠?
네.
그럼 얘가 지금 십분의 일인 거야. 자, 그러면 책 열세 권 무게만 딱 구하려면 얘에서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빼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는 지금 구와 십분의 이로 통분한 다음에 십분의 일만 딱 빼주면은 구와 십분의 일이 되는데 그게 바로 책 열세 권의 무게라는 거죠. 이해돼요?
네.
근데 이제 책 열세 권의 무게가 이건데 스무 권을 구하려면 한 권을 구해가지고 이십을 곱해서 이십 권을 만들면 되겠죠.
이십을
이해돼요?
네.
자, 그러면 열세 권이 이거니까 열세 권을 십삼 등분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십분의 구십일을 십삼 등분하면 되겠네요. 이거 가분수 바꾼 거야?
십분의 칠.
어, 이게 십분의 칠이에요. 이해되나요?
네.
십삼 곱하기 칠이 구십일이에요. 거기다 몇을 곱해야 돼, 그러면?
이십.
음, 이십을 곱해주면은 약분이 되면서 어, 십사가 되겠네요.
십사. 십사 킬로그램.
답 십사 킬로그램. 뭐야 이거? 십사 킬로그램.
거진 답이 다, 다 자연스러워.